안녕하십니까. 원격 제어 로봇 그룹 이도희 선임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토카막 장치운전그룹 김경문입니다.
대전은 어때?
한적한 듯해? 서울에 살다가 인천에 좀 살았었는데 대전으로 오게 되면서 집은 세종으로 이사를 왔거든요. 교통체증도 없고 뭐 조금만 나가면 다닐 데도 많고 그냥 되게 한적하고 어딜 다녀도 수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되게 만족스럽게 살고 있습니다.
난 또 가볼 곳도 많아서 생각보다 노잼 도시로 유명했지만 노잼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 축제도 항상 계속 있고요. 네, 충남대 앞쪽 해가지고 거기가 좀 이쁜 음식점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새로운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저의 one pick, 대전하면 근데 one pick은 성심당밖에 없어서
취미가 뭐야?
독서, 영화
등?
등. 네.
<laughs>
사람들 만나서 이야기하는 거 좋아하는데 또 책을 읽고 뭐 다른 것도 새로운 것도 봐야 또 사람들이랑 이야기할 때 주제도 생기고, 많이 읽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읽으려고 노력은 합니다.
저는 요즘에 수영을 좀 배우고 있는데 재미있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침에 출근하면서 안 씻고 바로 나와서 운동하고 씻고 나 바로 출근할 수 있어서 좀 그런 간편함이 있더라고요. 연구는 어때?
늘 흥미 있어. 원래 연구란 게 뭔가 약간 도전하는 의미라서 하다 보면 또 새로운 게 궁금해지고 하다 보면 또 새로운 영역이 생기고 하다 보니까 늘 흥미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다만 이제 그게 벽에 막혔을 때 조금 다들 그 벽을 뛰어넘는다고 고생을 하시고 노력을 하시는 입장에서는 좀 힘들 때도 있지만 이겨냈을 때는 또 그만큼 또 기쁜 마음이 있으니까 늘 흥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요즘에는 뭐 아이언맨도 있고 뭐 그러면서 이제 뉴스나 이런 매체를 통해서도 아시기는 많이 아시더라고요.
핵융합 분야에서 로봇도 연구하냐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들었었고요. 그 외에는 대부분 다 이제 다른 박사님들과 마찬가지로 이제 핵융합 언제쯤 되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기도 했었고요. 저는 딱히 없는 것 같긴 합니다, 지금까지는.
시차 출근제여서 아침 여섯 시부터 오후 열 시 사이에 자유롭게 근무를 하고 한 달로 토탈 시간만 정해져 있어서 유연하게 근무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저도 일단 유연하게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와이프가 일이 생겨서 어린이집에 하원을 급하게 시켜야 될 때 누가 뭐 눈치를 주시지도 않고 그냥 네, 빨리 가라 그러시고, 가정도 잘 챙겨야 일도 잘한다 뭐 그렇게 항상 얘기를 해주시죠. 저는 아이엔티피로 검사를 몇 번 해봤는데 나오긴 하더라고요. 근데 주변 지인들한테 많이 물어보면 맞는 것 같다는 분들도 계시고, 왜 N이냐 뭐 이렇게 <laughs> S다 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신데,
네, 저는 엠비티아이가 이엔티제이로 나오긴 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랑 이야기할 때는 또 E인 것 같기도 한데 또 집에 쉴 때는 또 I인 것 같기도 해서
그런 걸 물어볼 생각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서 뭐 하원을 시킬 때 뭐 주변에서 인사를 하고 그러는데 얘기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모여서. 근데 저는 그냥 안녕하세요 이러고 그냥 바로 집에 오고. 네.
N이랑 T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연구하시는 분들 아니시더라도 다들 이제 회사 다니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T랑 J는 좀 장착하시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N은 아마 약간 과학 쪽 주변의 분들이 좀 많아서 좀 그런 것 같고요. 공적인 게 아니라 사적인 부분에서는 그 사람과 이제 어느 정도 라포를 형성하기 위해서라고 해야 되나? 약간 공통점을 찾기 위해서나 약간 이런 식으로 할 때는 엠비티아이도 나름 좋은 스타트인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다 어디서 받은 거 이렇게.
보조 배터리, 그 파스,
이게 포인터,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커피 마시는 거랑 그치?
이클립스 이렇게 들고 다니면
저는 왜 들고 다니세요?
회의나 이런 거 할 때 빔 프로젝터로 할 때가 많으니까 저희한테 이제 마우스를 계속 주면서 할 때가 좀 불편할 때가 많거든요. 그 부분에서는 이제 포인터로 딱 가리키면서 아, 요 부분에서 어떠한 이슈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때도 편하고요. 아니면 다른 연구원분들이 이제 회의할 때도 어디 부분을 가릴 때 이제 포인터를 잠깐 드리면 훨씬 더 이제 회의가 빠르게 진행되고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효율적이라 생각해서 좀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커피는 제가 그 원래 커피를 좀 많이 마시다가 요즘은 디카페인 먹으려고 하고 있어서 네.
커피랑 들고 다니시는 게 혹시 좀 이해가 되시나요?
아니요. <laughs> 사, 사서 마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가방 뭐 구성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방이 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여권은 왜?
연구실에 같이 있던 친구들이랑 그런 약속을 했었어요. 이제 우리가 졸업하고 그때는 조금 더 자유롭고 여유도 생길 거니까 뭐 언제든지 얘기하면 가자 그랬는데 이제 결혼도 하고 애도 있고 하다 보니까 실제로 뭐 국내에도 <laughs> 가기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냥, 그냥 그렇게 넣고 다녔던 것 같아요.
이도희 박사님이 만약에 친구가 야, 우리 당장 내일 해외 가자 이러면 어떻게 반응하실 거예요?
생각해야 될 게 너무 많지 않을까요? <laughs> 걱정도 좀 많이 하고, 또 왜냐하면 개인적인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누구 앞에서 한 적이 잘 없기 때문에 예, 그런 면에서 좀 긴장도 많이 하고 혹시나 또 뭐 말을 실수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많이 해서 좀 긴장했는데, 박사님도 계시고 옆에서 또 편하게 해주신 피디님도 계셔서 좀 그래도 지금 약간 입이 풀린 것 같긴 합니다.
핵융합 상용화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여러 분야에서 노력을 하고 계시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속적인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핵융합에 소속된 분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이제 다양한 소식도 아마 계속 올라갈 거고요. 이제 많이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억돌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